영상 시청에 앞서서 먼저 <laughs> 말씀드리면 이거는 어떤 방송 고지가 나빴다, 아니 방송 고지 이거 거지 같은 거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것도 아니고요. 방송 고지가 무조건 필요하다, 방송 고지 무조건 올바른 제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아주 작은 방송을 이끌어가고 있고 아주 작은 유튜브를 이끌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방송 고지 문화가 이런 아이들한테는 어떤 생각이 들게 만드냐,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네, 싸우지 마시고 그냥 좀 생각을 좀 여쭤보고 싶고, 방송 고지가 안 됐다 그러면 본인의 닉네임과 본인의 플레이가 가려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방송하는 녀석의 플레이만 부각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건 또 괜찮은가, 뭐 이런 생각들을 조금 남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인벤에 방송고지 얘기하던데 인방 이 정도면 방송고지 문화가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늘 새벽 사삭의 박제 그림 대충 4, 50명 본 스트리머 하부 파트 새벽에 파티 없다고 노멀로 후딱 깬다고 방 들어가면 잘 끼거나 방송고지 정상 아니냐고 스머들 알잘딱하고 있다고 생각함. 저죠? 알잘딱하고 있죠. 알아서 또 욕하면 또 시청자들한테 지랄하고 니네 욕하지 마라. 이씨 니네 욕하면 내가 욕먹는다 <laughs> 하고 있고, 이런 게 하나 나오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오는데. 추가입니다. 해당 글은 고지 안 했다, 고지 쓰레기 같다, 뭐 고지 안 하는 게 맞다, 뭐 이런 말은 아닙니다. 이거 얘기해줄까? 이거 여러분들은 뭐 그냥 시청하시는 입장이니까 잘 모를 수도 있잖아. 로아 방송팟 우리 한번 얘기해 보십시다. 방송중 파티. 자, 요거 힘듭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방송 중이라고 달던 시절이 있고 치지직 치지직 이청멍이라고 달리던 시절이 있어요. 요 둘도 차이가 좀 있어. 요 둘도 어떤 차이가 있냐면 방송 중은 일단 들어와 오는 경우가 좀 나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지직 이청멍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 들어와서 님 방송 어디서 해요? 사람 존나 없네요. 이런 비슷한 얘기를 듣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공지를 한 이유는 그냥 문화가 그렇대. 난 이게 처음에 좀 이해가 안 됐어. 다 그냥 가가지고 멀쩡히 그냥 양심적으로 게임하면 문제 없잖아. 근데 방송 중에 여기에 나가는 게 좀 그렇대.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한대. 다른 사람들이 채팅으로 보고 있는 채팅창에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욕한다 이거야. 요것도 공감이 됩니다. 충분히 공감이 돼요. 왜냐면 나는 얼마 없는 상황에서 채팅창 통제를 그래도 하는 편이야.
나의 플레이 가지고 지랄할 때도 임시 제한, 너희들도 지랄해, 나도 지랄할 거야 라면서 임시 제한 그냥 냅다 때려 박던 시절도 있고, 뭐 알죠? 그 시절에 너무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야. 근데 그걸 안 하잖아? 그러면 뭐 조금 뭐 도태 한번 잘 안 묻힌 상황, 그 상황이 대역죄인처럼 다가오는 상황들이 생겨. 요만한 잘못이 이만하게 막 지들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근데 그게 사람을 요만하게 되게 작게 만들어. 근데 그거를 임시 제한을 못 건다고 사람들이. 밴을 잘 못해요. 못하게 돼. 저거 밴해서 제가 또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아니면 저거 밴해서 제가 열받아가지고 쟤랑 나랑 말싸움 일어나는 걸로 사람들 또 떠나가면 어떡하지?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한단 말이야. 그게 나한테 일어나는 거면 해결이 되는데 나랑 같이 하고 있는 공대원들한테 일어나는 일은 이게 이 감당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지? 고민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어. 방송 중 파티만 아니다라고 하잖아? 그냥 일반 파티랑 똑같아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플레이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게 제가 방송하면서 느낀 겁니다. 방송하는 애가 플레이를 어떻게 하는지는 관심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외에 옆에 있는 애들들이 날라가고 뭐가 좀 안 되고 이런 거에는 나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물론 그것도 내 여기 인원이 작아서 그런 거겠지. 관심 없어. 다른 애들이 뭐 하고 있는지 그냥 방송하는 애가 얼마나 못하는지만 관심이 있지. 키크 또 날라가네. 청멍님 거기서는 오른쪽으로 피해야 돼요. 청멍님 안 맞아야 물약을 안 먹어요. 근데 걔 중에 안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때문에 방송 중 고지를 달아야 된다 그러면 달아야죠. 그럼 달아야지. 방송 중 파티에 들어왔다라는 이유로 괜히 안 들어도 되는 소리 듣잖아. 정리하면 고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고지를 안 할 거면 뭐 아이디를 제끼든 나만 보는 화면을 만들든 아니면 뭐 반투명 화면으로 만들어서 잘 안 보이게 하든 이렇게 공론화 된다라고 방송 중 고지팟이 없어질까요? 오히려 더 빡세게 하면 어떡하지? 걱정 중이야. 이제 더 빡세게 하면 야 이것도 뭐라고 할라나? 야 이것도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야 아이디도 가려. 뭐 길드 저것도 가려. 그 다음에 여기 표출되는 그 공대 저것도 가려. 파티 1 그것도 가려. 다 가렸어. 다 가렸는데 아, 더 빡세지면 안 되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저런 영상에 남는 걸로 걔한테 욕하는 경우가 있었어. 내가 참여한 파티도 아니야. 그냥 내가 방송 보고 있었어. 근데 제가 이청멍이 교통카드가 너무 못하는 거야. 막 귓말로 방송중 다는 사람들은 방송중을 영업부로 쓰기도 합니다. 참 그 양면이 있다라고 생각해. 단점 느껴질 때는 단점이 싫고 장점이 느껴질 땐 장점이 좋고 뭐 이러는 건데, 방송중 혹은 길팟이 스펙을 덜 봐서 전 자주 가곤 합니다. 아, 근데 좀 덜 보긴 해. 그렇지 않아? 좀 덜 보잖아. 그러니까 걔네는 빨리 출발하고 싶은 애들들이야. <laughs> 왜냐면 이 화면만큼 짜증나는 화면이 없어. 요거 파놓은 요 화면만큼 짜증나는 <laughs> 화면이 없어. 진짜 진짜 가끔은 스펙이 남는데도 안 모여. 아, 그렇다고 내가 막 뭐 시청자들이랑 못하는 사람 조리돌림 하거나 막 이러진 않잖아. 닉네임을 언급해가지고 막 누구를 못한다고 막 그건 얘가 못했어 이러지 않잖아. 나는 그냥 당하잖아. <laughs> 나를 놀리잖아 니네들이. 내가 형일 수도 있는데. <laughs> 나보다 형들이 나 놀리는 건 내가 이해할게. 이씨 형 놀리잖아 이 새끼들. <laughs> 그래. 어? 내가 형일 수도 있는데 이 자식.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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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오를 때가 언제냐면 방송 중 달고 스펙이 남는데 사람이 안 모였어. 보호자가 없으면 안 들어와 아예. 내가 너무 약올라서 에이씨 그냥 내가 갖고 올게. <laughs> 내 거 1680 갖고 와서. 감옥 괜찮아요? 아 근데 이게 보기 불편하잖아. 그래도 이거 약간 반투명으로 해놓고 하니까 대충 얼추 보이고, 닉 가리니까 또 대충 안 보이고, 대충 어느 정도 왔다 갔다 보이고 안 보이고 보이고 안 보이고 해놔서 남들 플레이에 욕 안 하는데 없애주면 안 되냐? 로아 인드라? 내 욕한다고! 씨 형인데 막 그냥 놀린다고 얘네들이. 내가 형인데.